홋가이도 and 구사일생. 일본 홋카이도 북해도는 아시아의 겨울왕국으로 불리는 섬으로 오호츠크의 유빙과 원시림이 펼쳐진 대자연, 겨울의 하얀 설국으로 유명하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약 사천구백만 명의 관광객들이 방문했을 만큼 세계적인 관광 명소이기도 하다. 하지만 홋카이도의 이면에는 비극의 역사가 숨겨져 있었다. 수천 년 동안 홋카이도를 터전으로 살아왔던 본래 주인인 아이누족은 일본의 침략 이후 노예로 전락하여 비참한 삶을 살아야 했다. 또한 홋카이도는 일본 제국주의의 군사기지로 이용당하며 비극적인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리는 아픔을 겪기도 했다. 십이월 팔일 방송된 티비엔 벌거벗은 세계사에서는 홋카이도 관광지로 포장된 제국주의의 산물편이 다뤄졌다. 홋카이도는 일본 열도를 구성하는 네 개의 섬 중 가장 북쪽에 위치해 있으며 본토와는 바다로 불과 이십 킬로미터 거리를 두고 떨어져 있다. 지금과 달리 과거의 홋카이도는 본토와의 단절과 혹한의 기후 등으로 인하여 주목받지 못하는 변방의 땅으로 오랫동안 남아있었다. 홋카이도에 가장 먼저 터전을 세운 것은 십이 십삼 세기경에 정착한 아이누족이었다. 아이누는 바로 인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홋카이도의 원주민을 뜻하는 선주민으로 불렸다. 아이누족은 흰 피부와 풍성한 체모를 지녔으며 일본인들과는 외모와 언어, 문화 등에서 뚜렷한 차이가 있었다. 과거 일본인들은 아이누족을 에조오랑케라고 부르며 멸시했고 홋카이도는 주인 없는 땅으로 취급받았다. 일본이 홋카이도에 주목하기 시작한 것은 십오 세기 전국시대였다. 긴 전란으로 생계를 잃은 평민들과 무사들이 새로운 터전을 찾아 홋카이도로 몰려들기 시작했다. 십칠 세기 들어 일본의 전국시대가 끝나고 천육백삼 년에는 에도 막부가 들어선다. 홋카이도 최남단에 위치한 마츠마에 가문은 전국시대 말기부터 홋카이도 일대를 지배하며 세력을 키웠고 에도 막부의 초대 쇼군 도쿠가와 에이야스에게 실권을 인정받아 마츠마에 번을 수립한다. 마츠마에 번은 중앙정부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아 홋카이도를 사실상 통치했다. 이들은 아이누 부족들과는 뚜렷한 상하관계를 구축하며 홋카이도에 대한 관리와 통제를 강화했다. 일본인들은 아이누족을 노예처럼 부리며 착취했다. 그들은 홋카이도의 풍부한 자원과 상품 작물 재배를 위하여 아이누의 노동력을 이용했다. 여성들은 일본인의 첩으로 끌려가거나 성적인 학대를 당해야 했다. 일본인과 접촉이 늘어나면서 아이누족 사이에서 전염병이 퍼져 많은 이들이 사망하기도 했다. 거듭되는 일본의 수탈에 저항하는 아이누의 반발과 봉기가 일어나고 잔혹하게 진압당하거나 학살되는 악순환이 반복됐다. 천팔백칠 년에 들어서면 에도 막부가 강대국 러시아의 남하정책에 맞서 홋카이도를 막부 직할로 직접 통치하기로 결정한다. 막부는 이투루프 섬에 홋카이도가 일본의 영토임을 알리는 선언문을 담은 비석을 세웠고 하코다테 지역의 별 모양의 성곽으로 유명한 서양식 근대 방어기지인 고료카쿠 요새를 건설했다. 홋카이도의 근대화를 더욱 촉진한 본격적인 계기는 미국의 등장과 개항 요구였다. 천팔백오십사 년 페리 제독이 이끄는 미국의 함대가 에도만에 나타나 일본의 개항을 요구한다.
양국은 미일화친 조약을 체결하고 최초로 하코다테를 개항하는 데 합의한다. 하코다테가 일본 최초의 국제무역항이 되면서 다양한 서양 선박들이 드나들고 외국 상인과 선교사, 기술자들이 일본에 모여들면서 지역이 크게 발전하게 된다. 천팔백육십팔 년 에도막부가 무너지고 천황을 중심으로 한 근대국가가 수립되는 메이지 유신시대가 시작되면서 일본의 정세는 또 한 번 요동친다. 천황 중심의 신정부와 기존 막부 지지 세력 간 일 년간의 보신전쟁 천팔백육십팔 천팔백육십구 끝에 신정부가 승리를 거두며 일본의 정권을 장악한다. 보신전쟁의 대미를 장식하는 하코다테 전투가 벌어진 곳이 바로 홋카이도였다. 전쟁에서 패한 막부의 잔여 세력이 홋카이도에서 몰려와 고료카쿠 요새에서 농성했으나 결국 정부군에 의하여 진압당한다. 막부 세력이 세운 에조 공화국이 멸망하면서 이백육십 년간 이어져온 에도 막부의 시대는 완전히 막을 내리게 된다. 메이지 유신을 계기로 일본은 마침내 홋카이도 일대 전체를 완전히 장악하기에 이른다. 일본 정부는 천팔백육십구 년부터 기존의 에조치 오랑캐의 땅로 불리던 지명에서 홋카이도 북해도라는 명칭을 공식 사용하며 이 지역이 일본의 땅이라는 의미를 강화했다. 이는 북쪽의 바닷길을 다스리는 땅이라는 의미로 일본이 앞으로 해양 제국으로 뻗어나가겠다는 의지를 담은 표현이었다. 천팔백칠십삼 년에는 삿포로에 중앙정부 직속관청인 개척사를 설립하며 본격적인 홋카이도 개발에 나선다. 이 과정에서 또다시 가장 큰 희생을 당한 것이 본래 홋카이도의 선주민인 아이누족이었다. 일본은 식민 통치를 강화하기 위하여 홋카이도 구토인 보호법을 제정했다. 겉으로는 선주민 보호를 명분으로 했지만 실제로는 아이누의 토지와 문화를 빼앗고 일본식 생활을 강제한 동화정책법이었다. 아이누인들의 생계수단인 사냥과 어업은 금지되었고 강제로 농사를 지을 것을 강요당했다. 또한 아이누의 언어와 신앙, 의혹, 생활양식 등도 모두 금지되며 일본식 생활을 강요하는 전통문화 말살이 자행됐다. 일본 정부는 천팔백육십구 년에는 삿포로 신사현 호사키도 신궁을 건설하고 지역민들에게 참배를 강요하며 사실상 아이누를 천황의 신민으로 만들기 위한 정책을 강행했다. 그리고 이는 훗날 일제강점기의 한반도나 일본의 식민지들에서 나타난 통치 양상과 동일하다. 훗날 일본식 식민 통치의 첫 모델이 된 것이 바로 홋카이도와 아이누족이었던 것이다. 한편 홋카이도 개척의 영향으로 이 지역에는 밭농사와 목축업을 주력으로 농업이 크게 발전하게 된다. 천팔백칠십육 년에는 삿포로 농학교현 홋카이도 대학이 설립된다. 삿포로 농학교는 홋카이도 농업혁신의 중심이자 지역 개척의 핵심 교육기관 역할을 하며 일본 농업의 근대화를 이끄는 중요한 출발점이 되었다는 평가다. 홋카이도 개발을 위한 고문으로 초빙한 호레이스 카프론 전 미국 농무부 장관은 홋카이도의 기후를 고려할 때 일본식 벼농사보다 보리농사가 더 적합하다고 조언했다. 이를 계기로 보리 작물을 기반으로 한 맥주 산업이 발전하면서 오늘날까지도 삿포로 맥주는 지역을 상징하는 대표 산업 제품으로 자리매김했다.
또한 낙농업의 발전은 홋카이도가 양질의 우유 생산을 기반으로 일본을 대표하는 디저트 왕국으로 발전하는 계기가 됐다. 한편으로 홋카이도는 단순한 개척지를 넘어 일본이 제국주의로 성장해 나가는 최초의 실험장이기도 했다. 홋카이도는 러일전쟁, 중일전쟁, 태평양전쟁 등 일본이 연달아 전쟁을 거듭하면서 점차 중요한 군사 거점으로 활용되기 시작했다. 다양한 군수물자의 재료로 쓰이는 석탄이 일본에서 가장 많이 매장되어 있는 지역이 홋카이도이기도 했다. 전시에 홋카이도의 공장들은 무기와 군수 보급품을 생산하는 제작소로 바뀌었다. 또한 일본은 자국 광부들이 전쟁터로 끌려나가며 석탄 채굴을 위한 인력이 부족해지자 조선인들을 강제로 징용하여 노동을 시키기도 했다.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약 십오만 명의 조선인들이 일본으로 끌려가서 혹독한 노동과 인권 착취를 당했다. 이 시기에 기록된 사망자만 이천팔백여 명, 실제로는 일만여 명이 넘는 조선인들이 희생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천구백사십오 년 태평양 전쟁에서 일본의 패망이 가까워지면서 일본 내 전시산업 거점이자 군수공장들이 모여있던 홋카이도는 미국의 우선순위 공격 표적이 됐다. 공장들이 대거 몰려있던 홋카이도의 공업도시였던 무로란 일대는 미군의 폭격으로 시설이 붕괴되고 수많은 민간인 희생자들을 양산하며 큰 타격을 입어야 했다. 한때 처참한 폐허로 전락해버린 홋카이도는 어떻게 오늘날의 관광도시로 다시 부활할 수 있었을까? 천구백오십 년대 일본이 경제 부흥기에 돌입하면서 홋카이도의 본격적인 재건도 시작됐다. 전후에 일본 정부는 제국주의로 대표되는 어두운 과거사를 감추기 위하여 홋카이도를 개척의 로망 이미지로 포장하려고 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홋카이도의 역사에 중요한 전환점이 된 삿포로 동계올림픽이 개최된다. 이 대회는 앞서 치러진 천구백육십사 년 도쿄올림픽과 함께 단순한 스포츠 행사를 넘어 일본의 고도 성장기를 대표하는 국가적 프로젝트로 진행됐다. 일본 정부는 천구백육십육 년 동계올림픽 개최 확정 이후 불과 육 년 만에 천팔백억 엔을 쏟아붓는 천문학적인 투자를 통하여 개최지 삿포로를 새로운 도시로 탈바꿈시켰다. 일본은 척박한 개척정신의 땅이라는 콘셉트로 홋카이도만의 낭만 서사를 설계했고 설경과 겨울 스포츠를 대표되는 관광도시로서의 매력을 부각시켰다. 또한 전통문화의 재건을 내세우며 차별과 탄압 속에 잊혀졌던 선주민 아이누 문화의 복원 사업에도 착수했다. 동계올림픽 이후 홋카이도는 높아진 국제적인 인지도와 함께 겨울 관광지로서의 기반이 마련된다. 또한 지역을 대표하는 삿포로 눈축제가 주목받으면서 스키 리조트, 온천 여행 등 다양한 관광상품이 개발된다. 쇠락한 공장지대였던 홋카이도의 무로란 일대 역시 재설계되면서 오늘날 일본을 대표하는 십이 대 공장 야경도시로 부활했다.
국가 자원의 체계적인 관광 정책 추진과 인프라 개선을 거쳐 이천십구 년에 이르면 홋카이도는 외국인 관광객만 칠백구십만을 돌파하는 일본 대표 관광지로 성장하기에 이른다. 오늘날의 홋카이도는 식민 통치와 전쟁의 아픔을 겪었던 과거의 흔적을 지우고 화려하게 부활했다. 한때는 사람이 살기 힘든 척박한 변방에서 개척시대를 거치며 제국주의의 산물로, 그리고 오늘날에는 전세계가 사랑하는 겨울 대표 관광지로 거듭나기까지 한편으로 홋카이도가 거쳐온 파란만장한 시간, 이면에는 많은 잊혀진 이들의 희생과 아픔이 있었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한 번쯤 되새겨야 할 역사다. 일본 홋카이도 북해도는 아시아의 겨울왕국으로 불리는 섬으로 오호츠크의 유빙과 원시림이 펼쳐진 대자연, 겨울의 하얀 설국으로 유명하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약 사천구백만 명의 관광객들이 방문했을 만큼 세계적인 관광명소다. 하지만 홋카이도의 이면에는 비극의 역사가 숨겨져 있었다. 수천 년 동안 홋카이도를 터전으로 살아왔던 본래의 주인인 아이누족은 일본의 침략 이후 노예로 전락하여 비참한 삶을 살아야 했다. 또한 홋카이도는 일본 제국주의의 군사기지로 이용당하며 비극적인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리는 아픔을 겪기도 했다. 변방의 땅 홋카이도 and 이준목. 벌거벗은 세계사 중 한 장면. 홋카이도는 일본 열도를 구성하는 네 개의 섬 중 가장 북쪽에 위치해 있으며 본토와는 바다로 불과 이십 킬로미터 거리를 두고 떨어져 있다. 지금과 달리 과거의 홋카이도는 본토와의 단절과 혹한의 기후 등으로 인하여 주목받지 못하는 변방의 땅으로 오랫동안 남아있었다. 홋카이도에 가장 먼저 터전을 세운 것은 십이 십삼 세기경에 정착한 아이누족이었다. 아이누는 바로 인간이라는 뜻으로 홋카이도의 원주민을 뜻하는 선주민으로 불렸다. 아이누족은 흰 피부와 풍성한 체모를 지녔으며 일본인들과는 외모와 언어, 문화 등에서 뚜렷한 차이가 있었다. 과거 일본인들은 아이누족을 에조오랑케라고 부르며 멸시했고 홋카이도는 주인 없는 땅으로 취급받았다. 일본이 홋카이도에 주목하기 시작한 것은 십오 세기 전국시대였다. 긴 전란으로 생계를 잃은 평민들과 무사들이 새로운 터전을 찾아 홋카이도로 몰려들기 시작했다. 십칠 세기 들어 일본의 전국시대가 끝나고 천육백삼 년에는 에도 막부가 들어선다. 홋카이도 최남단에 있는 마츠마에 가문은 전국시대 말기부터 홋카이도 일대를 지배하며 세력을 키웠고 에도 막부의 초대 쇼군 도쿠가와 에이야스에게 실권을 인정받아 마츠마에 번을 수립한다. 마츠마에 번은 중앙정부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아 홋카이도를 사실상 통치했다. 이들은 아이누 부족들과는 뚜렷한 상하관계를 구축하며 홋카이도에 대한 관리와 통제를 강화했다. 아이누족은 일본인들에게 노예 취급을 당하며 강제로 착취를 당했다. 이에 저항하여 봉기를 일으킨 아이누들은 진압되고 잔혹하게 학살당했다. 천팔백칠 년에 들어서면 에도 막부가 강대국 러시아의 남하 정책에 맞서 홋카이도를 막부 직할로 직접 통치하기로 결정한다. 막부는 이투루프 섬에 홋카이도가 일본의 영토임을 알리는 선언문을 담은 비석을 세웠고 하코다테 지역의 별 모양의 성곽으로 유명한 서양식 근대 방어기지인 고료카쿠 요새를 건설했다. 미국의 등장.
홋카이도의 근대화를 더욱 촉진한 본격적인 계기는 미국의 등장과 개항 요구였다. 천팔백오십사 년 페리 제독이 이끄는 미국의 함대가 에도만에 나타나 일본의 개항을 요구한다. 양국은 미일화친 조약을 체결하고 최초로 하코다테를 개항하는 데 합의한다. 하코다테가 일본 최초의 국제무역항이 되면서 다양한 서양 선박들이 드나들고 외국 상인과 선교사, 기술자들이 일본에 모여들면서 지역이 크게 발전하게 된다. 천팔백육십팔 년 에도막부가 무너지고 천황을 중심으로 한 근대국가가 수립되는 메이지 유신시대가 시작되면서 일본의 정세는 또 한 번 요동친다. 천황 중심의 신정부와 기존 막부 지지 세력 간 일 년간의 보신전쟁 천팔백육십팔 천팔백육십구 끝에 신정부가 승리를 거두며 일본의 정권을 장악한다. 보신전쟁의 대미를 장식하는 하코다테 전투가 벌어진 곳이 바로 홋카이도였다. 전쟁에서 패한 막부의 잔여 세력이 홋카이도에서 몰려와 고료카쿠 요새에서 농성했으나 결국 정부군에 의하여 진압당한다. 막부 세력이 세운 에조 공화국이 멸망하면서 이백육십 년간 이어져 온 에도 막부의 시대는 완전히 막을 내리게 된다. 메이지 유신을 계기로 일본은 마침내 홋카이도 일대 전체를 완전히 장악하기에 이른다. 일본 정부는 천팔백육십구 년부터 기존의 에조치 오랑캐의 땅로 불리던 지명에서 홋카이도 북해도라는 명칭을 공식 사용하며 이 지역이 일본의 땅이라는 의미를 강화했다. 이는 북쪽의 바닷길을 다스리는 땅이라는 의미로 일본이 앞으로 해양 제국으로 뻗어나가겠다는 의지를 담은 표현이었다. 천팔백칠십삼 년에는 삿포로에 중앙정부 직속관청인 개척사를 설립하며 본격적인 홋카이도 개발에 나선다. 이 과정에서 또다시 가장 큰 희생을 당한 것이 본래 홋카이도의 선주민인 아이누족이었다. 일본은 식민 통치를 강화하기 위하여 홋카이도 쿠토인 보호법을 제정했다. 겉으로는 선주민 보호를 명분으로 했지만 실제로는 아이누의 토지와 문화를 빼앗고 일본식 생활을 강제한 동화정책법이었다. 아이누인들의 생계수단인 사냥과 어업은 금지되었고 강제로 농사를 지을 것을 강요당했다. 또한 아이누의 언어와 신앙, 의혹, 생활양식 등도 모두 금지되며 일본식 생활을 강요하는 전통문화 말살이 자행됐다. 일본 정부는 천팔백육십구 년에는 삿포로 신사현 호사키도 신궁을 건설하고 지역민들에게 참배를 강요하며 사실상 아이누를 천황의 신민으로 만들기 위한 정책을 강행했다. 그리고 이는 훗날 일제강점기의 한반도나 일본의 식민지들에서 나타난 통치 양상과 동일하다. 훗날 일본식 식민통치의 첫 모델이 된 것이 바로 홋카이도와 아이누족이었다. 농업의 근대화. 한편 홋카이도 개척의 영향으로 이 지역에는 밭농사와 목축업을 주력으로 농업이 크게 발전하게 된다. 천팔백칠십육 년에는 삿포로 농학교현 홋카이도 대학가 설립된다. 삿포로 농학교는 홋카이도 농업혁신의 중심이자 지역 개척의 핵심 교육기관 역할을 하며 일본 농업의 근대화를 이끄는 중요한 출발점이 되었다는 평가다. 홋카이도 특유의 기후를 감안하여 일본식 벼농사보다 적합한 보리농사가 추진되면서 이를 계기로 맥주 산업이 발전했다. 오늘날까지도 삿포로 맥주는 지역을 상징하는 대표 산업제품으로 자리매김했다.
또한 낙농업의 발전은 홋카이도가 양질의 우유 생산을 기반으로 일본을 대표하는 디저트 왕국으로 발전하게 됐다. 동시에 홋카이도는 단순한 개척지를 넘어 일본이 제국주의로 성장해 나가는 최초의 실험장이기도 했다. 홋카이도는 러일전쟁, 중일전쟁, 태평양전쟁 등 일본이 연달아 전쟁을 거듭하면서 점차 중요한 군사 거점으로 활용되기 시작했다. 다양한 군수물자의 재료로 쓰이는 석탄이 일본에서 가장 많이 매장되어 있는 지역이 홋카이도이기도 했다. 전시에 홋카이도의 공장들은 무기와 군수 보급품을 생산하는 제작소로 바뀌었다. 또한 일본은 자국 광부들이 전쟁터로 끌려나가며 석탄 채굴을 위한 인력이 부족해지자 조선인들을 강제로 징용하여 노동을 시키기도 했다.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약 십오만 명의 조선인들이 일본으로 끌려가서 혹독한 노동과 인권 착취를 당했다. 이 시기에 기록된 사망자만 이천팔백여 명, 실제로는 일만여 명이 넘는 조선인들이 희생된 것으로 추정된다. 천구백사십오 년 태평양 전쟁에서 일본의 패망이 가까워지면서 일본 내 전시산업 거점이자 군수공장들이 모여있던 홋카이도는 미국의 우선순위 공격 표적이 됐다. 공장들이 대거 몰려있던 홋카이도의 공업도시였던 무로란 일대는 미군의 폭격으로 시설이 붕괴되고 수많은 민간인 희생자를 양산하며 큰 타격을 입어야 했다. 한때 처참한 폐허로 전락한 홋카이도는 어떻게 오늘날의 관광도시로 다시 부활할 수 있었을까? 천구백오십 년대 일본이 경제 부흥기에 돌입하면서 홋카이도의 본격적인 재건도 시작됐다. 전후에 일본 정부는 제국주의로 대표되는 어두운 과거사를 감추기 위하여 홋카이도를 개척의 로망 이미지로 포장하려고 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홋카이도의 역사에 중요한 전환점이 된 삿포로 동계올림픽이 개최된다. 이 대회는 앞서 치러진 천구백육십사 년 도쿄올림픽과 함께 단순한 스포츠 행사를 넘어 일본의 고도 성장기를 대표하는 국가적 프로젝트로 진행됐다. 일본 정부는 천구백육십육 년 동계올림픽 개최 확정 이후 불과 육 년 만에 천팔백억 엔을 쏟아붓는 천문학적 투자로 개최지 삿포로를 새로운 도시로 탈바꿈시켰다. 일본은 척박한 개척정신의 땅이라는 콘셉트로 홋카이도만의 낭만 서사를 설계했고 설경과 겨울 스포츠를 대표되는 관광도시로서의 매력을 부각시켰다. 또한 전통문화의 재건을 내세우며 차별과 탄압 속에 잊힌 선주민 아이누 문화의 복원 사업에도 착수했다. 동계올림픽 이후 홋카이도는 높아진 국제적인 인지도와 함께 겨울 관광지로서의 기반이 마련된다. 또한 지역을 대표하는 삿포로 눈축제가 주목받으면서 스키 리조트, 온천 여행 등 다양한 관광 상품이 개발된다. 쇠락한 공장지대였던 홋카이도의 무로란 일대 역시 재설계되면서 오늘날 일본을 대표하는 십이 대 공장 야경도시로 부활했다. 국가 자원의 체계적인 관광 정책 추진과 인프라 개선을 거쳐 이천십구 년에 이르면 홋카이도는 외국인 관광객만 칠백구십만을 돌파하는 일본 대표 관광지로 성장하기에 이른다. 오늘날의 홋카이도는 식민 통치와 전쟁의 아픔을 겪었던 과거의 흔적을 지우고 화려하게 부활했다. 한때는 사람이 살기 힘든 척박한 변방에서 개척시대를 거치며 제국주의의 산물로, 그리고 오늘날에는 전 세계가 사랑하는 겨울 대표 관광지로 거듭났다. 동시에 홋카이도가 거쳐온 파란만장한 시간 이면에는 많은 잊혀진 이들의 희생과 아픔이 있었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되새겨야 할 역사다.